게 굉장히 힘들어지실 거예요. 판사님을 감동시키는 서면을 쓰실 수 있을지 몰라도 고객을 감동시키는 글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즉, 법률 문서와 마케팅 글쓰기의 방향이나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판사님을 위한 글은 논리가 핵심이죠. 하지만 의뢰인을 위한 글은 공감이 핵심입니다. 잊지 마세요. 논리보다 공감이 더 중요한 게 마케팅입니다. 피고 행위는 민법 제750조에 따라 이런 걸 보고 의뢰인이 이 변호사님 믿을만한데? 라고 생각할까요? 의뢰인은 오히려 속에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내 상황을 이해하나? 이 변호사님이 진짜 날 도와줄 수 있나? 아니면 비용이 얼마일까? 이런 게 훨씬 더 궁금해해요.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해소해주는 글이 없다면 변호사님들이 이때까지 썼던 글들은 절대로 공감하는 글이 아닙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효과적으로 마케팅 글을 쓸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에 내용 다 잊어버리셔도 지금부터는 진짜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비법은 앞에서도 이야기한 공감에 모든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특히 마케팅적 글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제목입니다. 제목부터 고객들의 공감을 끌어내지 못하면 글이 아무리 잘 써도 읽혀지지 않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런 제목으로 글을 썼다고 해볼게요. 이혼 전문 변호사 20년 경력, 승소율 95% 달성한 교통사고 전문가, 법무법인 땡땡땡 성공 사례 보기. 이런 건 공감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는 제목들이에요. 오히려 이렇게 바꾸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퇴직금도 재산 분할 대상일까요? 40대 직장인을 위한 이혼 가이드, 보험사 합의금 먼저 받으면 안 되는 이유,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가 알려드립니다. 산재 신청 거절당했다고요? 꼭 확인하셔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훨씬 더 읽고 싶게끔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나요? 그리고 오히려 승소율 95% 이런 거 쓰면 의뢰인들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세요? 만약에 그 나머지 5%에 내가 해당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니까요. <laughs> 두 번째 비법은 글을 쓸 때 가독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 글이 있어도 술술 읽히는 글이 있고 정말 되게 정신 산만해서 안 읽혀지는 글이 있잖아요. 그거는 글을 가독성 있게 썼느냐 안 썼느냐에 달려 있어요. 물론 변호사님들은 논리적으로 글을 쓰는데 익숙하시기 때문에 이 내용이 아마 훨씬 더 잘 와닿으실 거예요. 그런데 서면적인 논리 방식이 아니라 마케팅적으로 글을 공감력 있게 쓰는 구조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게 좋아요. 이런 마케팅적 글쓰기 방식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 하버드생 글쓰기 비법에 오레오라는 법칙이 있어요. 영어 단어의 축약형인데 opinion, 의견 주장하기, reason, 이유와 근거대기, E, example, 예시 들기, 마지막 O, offer, 제안하기. 이런 구조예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opinion, 어려운 문제를 마주하신 분들은 변호사를 반드시 찾아야 합니다. reason, 왜냐하면 변호사는 법률 지식과 경험을 통해 복잡한 문제를 명확하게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example, 예를 들어 계약 분쟁에서 변호사의 도움으로 억울한 피해를 막고 합리적인 해결을 찾은 사례가 많습니다. 마지막 오퍼, 법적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당장 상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구조가 깔끔해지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 실제로 앞에 논리적 구조로 해서 마지막 나를 찾아와라 라는 구조가 기본입니다. 이런 오레오 구조 방식 말고도 뭐 AIDA, Attention, Interest, Desire, Action, STAR 등등등 마케팅적인 글 구조는 굉장히 다양해요. 그냥 인터넷에 마케팅 글쓰기 구조 이런 것만 찾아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착용해가지고 내 사안에 맞게 글을 작성하시면 돼요. 그러면 공감이란 주제를 가지고 이런 글쓰기까지만 하면은 굉장히 잘 쓴 글인데 약간 여기서 한 10에서 20% 부족해요. 마지막 세 번째 비법은 바로 심리 기법을 적용하는 내용을 좀 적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조금만 표현을 바꿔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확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여러 심리 기법 중에 제가 몇 가지 좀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사회적 증거 기법입니다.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면은 사람들은 믿는 경향이 있는 심리 기법을 이야기해요. 사실 그래서 뭐 전단지에 막 그런 것들이 많이 쓰여있죠. 뭐 1등, 대한민국 1등 로펌, 의뢰인 어디서 1등 했다, 승소했다, 막 이런 내용 하는데 이것도 물론 사회적 증거 기법을 이용한 거지만 좀 너무 얕아요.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가는 게 좋아요. 지난달 38명 의뢰인이 선택한 이혼 전문 변호사, 97% 의뢰인이 만족한 승소 전략, 이런 식으로 말했죠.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가면은 사회적 증거 기법이 더 빛을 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손실 회피 심리예요. 사람은 100만 원을 얻는 것보다 잃는 걸 더 두려워하는 게 기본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죠. 승소하면 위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제목 말고 차라리 지금 상담하지 않으면 놓칠 수 있는 위자료 평균 3천만 원. 오, 더 이게 클릭해보고 싶은 제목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심리 기법은요, 호기심 유발입니다. 왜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끝날 때 보면은 예고편 하잖아요. 그리고 그 예고편을 보면 다음 주가 더 기다려지고 그런 심리 있잖아요. 비슷합니다. 제목을 뭐 위혼 위자료 청구 방법 이렇게 짓는 게 아니라 전업주부 A씨가 남편에게 받은 위자료, 법원이 인정한 결정적인 증거는 이렇게 하면은 <laughs> 좀 되게 눌러보고 싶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심리기법을 조금만 잘 활용해서 글에 녹여도요, 글이 굉장히 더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그리고 더 읽고 싶게끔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심리기법은 되게 많지만은 대표적인 거 이 세 가지만 잘 활용하셔도 글이 훨씬 더 풍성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이런 심리기법들을 적절히 활용을 하시는데 너무 과하면, too much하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마지막 기회 단 한 명 최고의 전문가 99.9% 승소 <laughs> 이런 식으로 쓰면은 신뢰도가 오히려 떨어지겠죠. 변호사님, 법정에서 항상 최고의 변론을 하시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거 잘 압니다. 의뢰인의 입장을 완벽히 이해하고 그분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밤새워 노력하시잖아요. 마케팅 글쓰기도 같은 마음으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엔 법정이 아닌 시장에서 재판부가 아닌 잠재 의뢰인들을 향해서 변호사님의 진정성을 전달하는 변론을 해보시는 겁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도 우리 변호사님들 마케팅에 도움되는 좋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마케터도 공감이 필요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